자, 인복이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믿고 계십니까? 인복. 어, 믿어요. 네, 저도 인복을 믿는 편인데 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 보면은 어, 굉장히 좋은 사람들이 주위에 가득한 사람이 있어요. 근데 또 반면에 어, 정말 어떻게 저런 사람들만 계속 만나왔을까? 정말 좀 마음이 다칠 법하다. 예, 그런 인연을 많이 만나는 분도 있습니다. 예, 제가 지금 말하는 거는 뭐 이렇게 인복에 따라서 그냥 연애를 못하게 될 팔자다, 뭐 이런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니고, 어, 아무리 인복이 없다고 해도 그나마 있는 인복이라는 게 누구나 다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자기가 나, 자기한테 얼마 없는 인복인데도 자기한테 나타난 좋은 인연이 있었음에도 어, 자기가 어떤 판단을 잘못해서 스스로 인연을 놓치는 경우들이 있어요. 예, 그런 거를 저는 이제 지레짐작이라고 하는데, 어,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뭐 우리가 어렸을 때, 우리가 초등학교 때나 유치원 때, 예, 그때는 이제 우리한테 옆에 짝꿍 같은 게 있었어요. 선생님들이 이렇게 짝을 지어주죠. 그러면 이제 옆에 있는 친구랑 야 오늘부터 이제 우리 친구하자. 그럼 친구 했었습니까?
예.
아, 이 친구 했었죠. 예. 근데 지금 오늘 처음 앞에 앉은 분이 친구하자. 그럼 하실 거예요?
아니요, 저는 안 합니다.
<laughs> 예, 잘 안 하죠.
예.
그냥 그렇게 되는 원인이 뭐예요? 이제 살다 보니까 아 이게 좀 안 좋은 사람도 있고 좀 나한테 좀 이용하려는 나쁜 사람도 있구나, 뭐 이런 생각 때문에 좀 길고 재게 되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판단하기 시작하면서 이 자기만의 기준으로 이 사람이 내가 만날 만한 사람인가 라는 걸 이제 평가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렇게 자기만의 기준으로 평가를 할 때 잘못된 기준으로 평가하는 경우를 지레짐작이라고 합니다. 어, 좀 극단적인 예시를 들어보면은 이거 실제 있었던 사례긴 한데 좀 극단적인 예시예요. 어, 여자랑 데이트를 했는데 이 차를 계산 안 한 거야, 여자가. 그러니까 자기가 일 차를 계산했는데 이 차를 계산하나 안 하나 지켜봤는데 이 차를 계산 안 해. 그랬더니 된장녀네, 김치녀네, 나 이용하려고 나왔네, 막 이러는 거예요. 근데 이게 사실 이 차 보통 뭐 커피숍이나 아니면 술집 가죠. 그럼 둘이 먹으면 사, 오만 원 나올 텐데, 그러면은 자기가 먹은 거 빼면 반띵, 막 이, 삼만 원 정도를 여자가 어, 이용해 먹기 위해 자기를 이용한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좀 극단적인 판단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어쨌든 요런 사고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떤 행동을 보고 이런 사람일 것이다, 이런 게 이제 지레짐작이죠. 그 다음에 또, 또 극단적인 예시로는 어, 자기한테 자기가 전화를 했어. 누군가한테, 뭐 친구든 연인이든 이성이든 이 전화를 했는데 좀 전화를 좀 퉁명스럽게 받는 거예요. 목소리가 좀 안 좋아. 별로 날 반가워하는 것 같지가 않아. 그럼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아, 얘는 안 좋아하는구나. 아, 다시는 연락 안 해야지. 요런 생각들. 예.
음, 그리고 아, 요런 분도 있었죠. 그 실제 수강생분들 중에 있었던 분인데 그 핸드폰에다가 자기 이름을 세 글자로 딱딱하게 저장해달라고, 아, 이 사람은 날 안 좋아하는구나, 다신 연락 안 할 거야, 요런 것들. 어, 그리고 또 요런 것도 있어요. 그 과거에 자기가 만났던 인연, 오래 만났던 연인이 있는데 그 연인하고 눈앞에 있는 새로운 소개팅하는 이성하고 비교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지난 연인은 나한테 분명히 밥 먹을 때 수저도 놔줬는데 이 여자는 지금 지 것만 놓네? 이 이기적인 여자네. 이 내조를 할 줄 모르는구만. 이렇게 판단하는 또 지레짐작. 자, 요런 것들이 어, 그 사람이 그런 사람이다라고 판단하기에, 속단하기에는 좀 오해의 여지가 굉장히 많죠. 이런 잘못된 판단하는 걸 지레짐작이라고 하는데, 어, 예를 들어 이 판단이 정말 맞다면 어, 저희 엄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저희 엄마도 아빠랑 이제 삼 년 동안 연애를 하고 결혼하셨대요. 근데 이제 어머니가 좀 그때 좀 불우한 환경에서 자랐기 때문에 어, 아버님하고 데이트하는 동안에 십 원도 안 쓰셨대요. 근데 저희 엄마는 된장녀는 아니거든요. 예, 저희 엄마는 아빠보다 오히려 능력이 되게 좋으셔가지고 어, 저희 가족을 되게 오랫동안 부양하신 분이고, 어, 아빠한테 삼 년 동안 연애하는 동안 십 원도 안 썼다고 해서 된장녀라고 판단하기에는 잘못된 판단이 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만약에 아빠가 그때 잘못된 판단을 해가지고 아, 이 여자는 된장녀다 하고 여러분들처럼 나 이 여자한테 이제 연락 안 할 거야 라고 했다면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의할 수가 없었겠죠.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 아빠 같은 경우에도 어, 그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부정적인 사고방식이 없었어요. 지레짐작하는 거. 그러니까 이제 어머니의 환경도 알고 있고 여자가 왜 처음 만난 남자한테 돈을 많이 안 쓰려고 한다면 그걸 왜 안 쓰려고 하는지, 자기를 이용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무언가 다른 이유가 있다는 거에 대해서 사고방식이 열려있는 거죠. 근데 이제 이런 사고가 없는 분들이 이제 지레짐작을 하는 거예요. 어떤 행동을 보고 이럴 것이다. 이게 좀 더 구체적인 사례로 이렇게 보면은 어, 우리 예전에 이제 했던 드라마인데 보아하고 최다니엘에 나왔던 드라마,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번 추천했던 드라마죠. 자, 그 드라마를 보면은 어, 최다니엘이라는 인물이 나오는데, 이 친구 이제 여친이 있었어요, 여친. 근데 이 여자친구가 좀 독특해요. 그 남자친구한테 요구하는 게 굉장히 많은데, 남자친구가 이제 좀 특별한 날이라서 여자친구한테 이벤트를 해줬어요. 그러면은 자기가 원하는 이벤트가 아니면 오빠 가서 다시 해봐, <laughs> 그런 말을 하는 여자예요. 뭐 극중에 존재하는 인물이었긴 했지만 어쨌든 그런 식으로 뭔가 자기한테 뭐 이렇게 비싼 선물을 해주길 바라고 좀 화려한 파티를 해주길 바라고 뭔가 이렇게 좀 조건을 내세우는 게 굉장히 많았어요. 자, 그러면 지레짐작하는 사고를 갖고 있는 분들은 이때 어떤 생각할까요? 아, 이 여자는 나를 만나고 싶어하는 건가? 어떤 가치를 지닌 자기한테 뭔가를 해주길 바라는 남자를 원하는 건가? 이런 거에 대해서 혼동이 일어날 수 있겠죠. 자, 어쨌든 최다니엘도 이제 좀 마음에 안 들지만 참고 계속 만나고 있었는데 어, 어느 날 이제 여자친구한테 이벤트로 퇴짜 맞고 다시 준비하라고 해서 어, 그 여자가 원하는 반지를 비싼 걸 사가지고 그 여자가 있는 장소를 갔어요. 근데 그때 그 만남의 장소가 친구들하고 같이 만나기로 하는 시간이었는데 우연찮게 방문에 들어가려는 순간 그 친구들하고 나누는 대화를 듣게 됩니다. 근데 그때 나눴던 대화가 어, 내가 이 친구를, 이 남자친구를 만나는 이유는 이, 이, 의대생이었거든요, 이 최다니엘이.
어, 의사였고 내가 의사 친구이기 때문에 만나주는 거야. 어, 뭔가 이용하고 있다는 식의 표현들이 막 친구들하고 오고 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최다니엘은 거기서 이제 반지를 비싼 걸 샀는데 바닥에 떨어뜨리면서 근데 집에 돌아가요. 자, 이, 왜 돌아갔을까?
이용당하는 거.
그냥 이용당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 여자는 아, 나한테 이런 비싼 선물을 받고 싶고 친구들한테 자랑용으로 삼고 싶어서 나를 만나는 거였구나. 그래서 이제 진심을 오해하고 기분 나빠해서 가는 거죠. 어, 근데 실제로 결국에는 이제 최다니엘이 그렇게 기분 나빠하고 헤어지자고 하는데, 어, 이제 끝나고 나서 그 사건이 끝나고 나서 여자친구 집안의 배경이 나옵니다. 결국에 알고 보니까 그 여자친구 집안은 굉장히 잘 살아요. 그래서 아빠가 돈이 굉장히 많아. 그래서 자기가 이번에 만난 남자가 있는데 곧 결혼할 거니까 아빠한테 데리고 오면 그 남자친구 이제 의대생인데 아빠가 병원 차려줄 거지. 그러니까 최다니엘을 돈 갖다가 이용할 리가 없는 집안이었어요. 그리고 최다니엘이 헤어지자고 하니까 엄청 슬퍼하면서 매달리고 다시 생각해보면 안 되냐고 하지만 결국 최다니엘은 어, 나쁜 여자라고 생각하니까 떠나버리죠. 그러니까 결국 최다니엘, 물론 여자친구가 좀 무리한 걸 요구한 것도 맞고 잘못된 패턴의 연애를 한 것도 맞습니다. 수, 어, 좀 사랑의 방식이 잘못된 건 맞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최다니엘이 의심하고 기분 나빠했던 이유, 잘못된 판단의 원인이었던 나를 안 좋아한다, 이거는 아니었죠. 그러니까 그 여자는 그 여자 나름대로 이 남자를 좋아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낮은 자존감 때문에 친구들한테 인정받고 싶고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싶어서, 이게 여러분들도 이게 허세 부리는 경우 있잖아요. 자기가 쫓아다녀놓고 이 여자가 나 쫓아다녔어, 막 이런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거랑 비슷한 건데 말 한마디에 영향받아가지고 자기가 좀 지레짐작하고 판단하는 게 있으니까 그 여자가 자기를 좋아했다는 마음을 오해한 채 좋은 인연을 놓친 거죠. 어, 그리고 결국엔 그때 약간 살짝 썸 타고 있던 어, 보아라는 여자한테 갑니다. <laughs> 그러니까 결국 최다니엘은 이런 나쁜 여자가 다 있어 하고 있지만 사실 지가 나쁜 놈 같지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레짐작 사고가 결국에는 자기한테 좋은 인연을 놓치게 되는 에, 경우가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과거를 좀 돌아볼 필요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지레짐작 사고를 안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이제 핵심적인 방법을 알면 되는데, 어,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이 가치관을 가져가시면 지레짐작 사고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게 수용성이 좋은 분들은 바로 가져가서 바로 적용이 되니까 되는데, 이게 이제 얘기를 해줘도 이게 계속 아니야, 이, 이 여자는 이럴 것이야 이렇게 예, 생각하는 분도 있고, 내가 말할 때만 그렇지 그렇지 하면서 또 집에 가서 바로 또 지레짐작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예. 자, 뭐 어쨌든 자, 일단 첫 번째 방법인데, 어, 사람은 이제 사랑하면은 헌신이라는 걸 하게 되죠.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지금 눈앞에 나타난 소개팅 여자한테 밥을 사주고 싶은 정도랑, 어, 사랑하는 여자친구가 있는데 이 년 사귀었어. 그리고 여자친구의 생일이야. 사랑하는 여자를 위해서 우리가 뭔가 이벤트를 준비할 때랑 그 정성도가 많이 다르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하는 만큼 더 많이 헌신하게 된다는 거야.
자, 그거랑 마찬가지로 눈앞에 나타난 여자가 나한테 소홀하다는 건, 나한테 좀 덜 지조적이고 나한테 좀 덜 매너를 갖췄다면 그 여자가 인성이 나쁘고 나쁜 년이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아직 나를 안 사랑하니까, 안 사랑할 때 모습이 나타나는 것 뿐인 거예요. 그죠? 되게 당연한 건데 이 당연한 걸 생각 안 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처음 만난 인연이니까 지금 나타난 모습은 날 안 사랑할 때 모습인 거야. 그런데 이걸 가지고 나중에 나를 사랑했을 때의 모습, 결혼했을 때의 모습으로 비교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여자는 나를 별로 안 좋아하는 거니까 지금 처음 만났어. 소개팅이야. 그러니까 내가 어떤 남자인지 알고 싶어서 나왔는데 오래된 연인처럼, 사랑하는 연인처럼 나한테 지조를, 어, 대우를, 매너를 발휘할 리는 없잖아요. 물론 매너가 굉장히 좋고 인성이 좋은 사람은 똑같이 할 수도 있겠지만, 근데 이제 그거 가지고 현재 모습으로 미래 모습을 판단하니까 당연히 마음에 드는 여자는 있을 수가 없죠. 왜? 여러분들이 원하는 신부감은 뭐예요? 나한테 잘하는 여자, 지조 있는 여자, 좀 내조 있어 보이는 여자, 뭐 이런 여자들이잖아요. 좀 가정적인 여자. 근데 어, 처음 본 여자가 나를 사랑할 리가 없는데 사랑했을 때 나올 법한 그런 행동들은 나올 리가 없단 말이야. 날 안 좋아하는 여자니까. 내가 처음 만난 여자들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찾으려고 하는 그런 이상형 여자는 나타날 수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어떤 여자를 만나도 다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특히 그 이 보상 심리가 강한 분들이 이런 것들이 되게 강해요. 예, 자기가 열심히 살고 어, 스펙이 남자한테는 최고다 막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스펙 개발 때문에 자기 인생을 많이 투자한, 예, 그런 남자분들이 특히 어, 여자를 볼 때 지리짐작하는 게 굉장히 많이 발달이 있어요. 잘 알고 계시죠, 네. 자, 그래서 이렇게 음, 요분들은 이제 자기가 좀 시간, 웬만한 인연하고 시간 투자를 하기가 좀 아까워서, 그러니까 좀 만나보면서 판단을 해야 되는데 누구나 다 만나보면 시간이 아까우니까, 그리고 만나면서 정이 들면은 상처에 대한 두려움이 또 생길 수 있으니까 어, 좀 빠르게 판단해서 내가 만날 법한 여자인지 아닌지 판단하려고 하는 건데, 어, 빨리 판단하려고 하는 그 사고방식은 그렇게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런데 그 판단하는 방법이 잘못되니까 오히려 자기가 정말 좋아할 수도 있는 좋은 인연을 놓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 지레짐작 사고를 우리 아버님이 만약에 발휘했다면 우리 엄마 같은 좋은 여자를 놓쳤을 거란 말이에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두 번째 가치관 방법입니다. 어, 사람은 표현하는 방식이 다 다르다. 네, 표현하는 방식이 다르다. 근데 이제 좀 어, 보편적인 예로는 경상도 남자인가? 좀 무뚝뚝하다고 하죠. 네. 그러니까 이제 좀 오글거리는 표현을 잘하는 남자들도 있지만 표현에 있어서 굉장히 무뚝뚝한 남자들도 있어요. 여러분들 아버님들 중에도 그런 분들이 있을 수 있죠. 자, 근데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안 사랑하는 건 아니잖아. 그죠? 그러니까 표현 방식이 다른 것 뿐이지 자기가 생각하는 표현의 기준으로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한다 만다 판단해버리면 잘못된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 제 아는 친구인데, 여러분들 아는 분이에요. 애플민트라는 친구인데, 이 친구가 아는, 이 친구의 친한 형이, 그러니까 친형이, 친형이, 친형이 결혼식이라고 해서 나한테 오라 그랬어요. 근데 저도 이제 약속을 하고 그날 깜빡해서 못 간 거는 좀 미안하긴 한데, 어쨌든 그 친형하고 저는 교류도 없었지만 어, 애플민트가 초대를 해서 내가 가려고 하다 못 갔어요. 근데 못 갔더니 이제 애플민트가 하는 말이 인생에 회의감이 든대요. 그러니까 이제 정말 친한 친구라면 자기의 친가족의 행사들을 다 참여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가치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참석 안 하는 나의 모습을 보면서 야, 얘는 진짜 좋은 친구인 줄 알았는데 이 친구들을 어, 좋게 생각해봤자 다 쓸데없구나, 막 이런 생각을 했나 보죠. 예. 자, 어쨌든 이렇게 사람의 표현 방식은 다른데 자기 기준으로 사랑의 기준을 평가를 하는 경우에 잘못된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자, 그리고 마지막 이제 세 번째입니다. 자, 처음 본 사람은 처음 본 사람은 날 사랑하지 않는 거는 당연하다. 나한테 진심이 아닌 건 당연하다. 처음 본 사람은. 그러니까 이제 제가 뭐 자주 얘기했던 얘기인데 대부분의 모든 관계는 흑심에서 시작된다고 했죠. 여기 오신 분들도 여러분들하고 저하고도 흑심의 관계란 말이야. 나는 여러분들한테 지식을 알려주기 위해 만난 거지 여러분들을 어, 알아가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어떤 진심으로 사랑하기 위해서 만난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어떤 소셜적인 관계를 위해서 만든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말하는 진심의 기준이란 그 사람이 좋아서 그 사람이랑 가까워지고 싶은 마음, 예, 그게 진심이고 그 외의 것들은 다 흑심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저랑 친해지고 싶어서 왔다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어떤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저의 지식을 어떻게 보면 이용하려고 <laughs> 온 거잖아. 왜 여러분들이 나쁜 놈이냐는 거야? 아니잖아. 그러니까 모든 관계는 이렇게 다 흑심에서 시작된다는 거예요. 누군가가 다 처음부터 진심일 수는 없다는 거죠. 물론 이게 한눈, 한순간에 뾰로롱 사랑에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로미오와 줄리엣처럼. 그런데 그런 것들은 이제 흔하지 않단 말이죠. 대부분의 모든 관계는 흑심에서 시작됩니다. 서로 필요한 것들이 있으니까 만나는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당연한 사실을 받아들이고, 아, 상대방이 나한테 흑심으로 시작했다면 이걸 진심으로 바꿔주도록 만드는 게 이게 유혹이고, 그게 이제 관계 형성을 하는 방법인데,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하게 만들면 될 것 가지고 나한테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이걸 판단하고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나를 좋아하게 만들기 전부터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부터 보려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자 수강생분들 특징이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이런 거예요. 아, 이번에 어떤 남자가 다가오고 있는데 이 남자가 진심일까요 아닐까요? 이러고 있어. 막, 막상 얘기를 들어보면은 그 여자분은 그 남자한테 철벽을 쳤어. 그 남자가 다가오게끔 뭐 한 게 없어. 뭐 꼬리치거나 여우짓을 하거나 그 남자가 이뻐 보일 만한 짓을 하거나 그 남자한테 진심으로 느껴질 만한 행동들을 한다든거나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자기는 가만히 있었는데 어떤 남자가 다가왔대. 근데 그 남자가 진심이래. 아니 자기가 뭘 해놓고 얘기를 <laughs> 진심 타령을 해야지. 아무것도 안 했는데 무슨 진심이야, 그죠?
그러니까 이제 어, 어떤 사람이 나한테 진심인지 아닌지 알고 싶다면 자기가 먼저 그 사람이 진심으로 바뀌게끔 노력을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최선을 다해보고 그때 가서도 진심이 아니면 그때 가서 뭐 만난다 안 만난다 판단하는 건 괜찮겠지만, 처음 본 인연에서 어떻게 자기한테 진심인지 아닌지 판단을 하면 어떤 사람이 나한테 진심이겠냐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옆에 있는 분들 여러분들 다 이제 수강생분들끼리 친해질 수가 있는데, 친해지기 전에 이 사람이 나한테 진심인지 아닌지 판단하고 사귀겠다. 그럼 여러분들끼리는 절대 친해질 수가 없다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결론은 어, 이런 지레짐작을 이제 안, 안 하기 위한 방법, 예, 세 가지 가치관을 얘기했고, 어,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면 기다리기 전에, 그러니까 지레짐작을 안 하기 위해서 어, 현재 모습을 가지고 미래 모습을 판단하지 말 것, 그리고 사람의 상, 사, 사람의 호감의 기준을 자기의 기준으로 판단하지 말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처음 본 사람은 진심이 아닌 게 당연하니까 진심이네 마네 아예 그렇게 생각하기 전에 그 사람도 나한테 진심이네 마네 기다리고 있듯이 간보면서 나도 똑같이 간보면 서로 간보다가 날아갈 뿐이니까 나라도 먼저 그 사람이 원하는 진심을 갖고 다가가고서 진심을 끌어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이게 유혹이에요. 그렇죠? 네, 근데 제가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또 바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분들이 이제 굳이 제 이야기 속에서 이제 반례를 찾으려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런 분들은 이제 이런 이론 강의가 아니라 종업수강생분들은 이제 트레이닝을 통해서 저의 가치관을 받아들이지 못할 때 자기가 갖고 있는 어떤 반대되는 가치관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갖고 있는 가치관 때문에 일어나는 트러블이기 때문에 그런 가치관이 이제 저랑 트레이닝을 하면서 찾아야겠죠. 자, 어쨌든 이제 사례 보고 마무리를 할게요. 그 여러분들도 잘 아는 예시인데 우리 그 유명한 예, 치과의사 수강생 이제 서전영과 어, 인연이 될 법했던 예, 치어리더 <laughs> 예, 이야기입니다. 어, 모르는 분들도 아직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 이 치과의사인 이 서전영은 사고방식이 이랬어요. 자기가 치, 어떤 치어리더를 만나게 됐는데 어, 이 치어리더가 나의 어떤 조건을 보고 다가온 건 아닌가, 예, 이런 거를 가지고 이제 판단하려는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나의 내가 치과의사가서가 아니라 정말 나를 좋아해서 다가왔으면 좋겠다, 예, 라는 마음으로 그 여자분을 대하고 있었어요. 자, 근데 좋게 말해서 이 여자가 나한테 진심일까 궁금했다는 거지, 다른 말로 얘기하면 뭐예요? 야, 니 나 좋아하는 건 맞니? 너 나 의사라서 이용하려고 온 거 아니야? 간 보고 있다는 거죠. 안 좋은 사고방식이에요. 자, 근데 이때 똑같이 치어리더 분도 마찬가지로, 예, 제가 대화 패턴을 보니까 이 여자분도 똑같은 사고방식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보통 우리도 치어리더라고 하면 좀 희소성 있는 직업이니까 한 번쯤 치어리더를 사귀어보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여자분도 그런 식으로 자기의 외모 때문에, 직업 때문에 다가오는 남자들이 많았기 때문에, 아, 이 오빠가 나의 외모나 직업 때문에 다가온 건 아닐까, 정말 순수하게 날 좋아하는 걸까, 아, 이런 걸 이제 판단하고 싶었던 거야. 그러니까 둘은 서로 어떻게 한 거예요? 이 사람이 나한테, 그쵸, 진심으로 다가오고 있는 건지 아닌지, 진심인 걸 확인한 다음에 진심을 주려고 계속 간만 보고 있었던 거죠.
서로의 진심을 기다리면서. 그럼 둘 다 진심만 기다리고 있지 진심을 준 거예요? 네, 안 줬죠. 그럼 둘이 원하는 게 안 나왔으니까 둘은 어떻게 됐어요? 당연히, 당연히 결과적으로 아, 이 오빠 나 이용하네? 근데 이 여자는 지금 나 이용하네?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그 이 차 계산 안 한다고 된장녀로 간 게 이 형이에요. 이 여자한테 밥 사줬는데 고맙단 말 안 했다고? 야, 역시 얘는 내가 의사라서 돈 많은 것 같아가지고 만나는 건가 봐. 그래서 어느 날 그 형 그 여자 좋다면서 잘 되고 있어요 그랬더니 이제 안 만난대. 안 만나는 이유가 된장녀라는 거야 같아갖고 안 만난대. 요런 것들인 거죠. 근데 제가 봤을 때 둘은 분명히 서로한테 끌렸거든요. 서로한테 끌렸으니까 진심인지 아닌지 확인하고 싶어지는 거야, 사실 이 간보는 마인드도. 근데 어느 정도 끌리니까 이 사람이 진심인지 확인하고 싶고 그 다음에 진심을 주고 싶은 건데 진심이 안 오니까 그 끌리는 마음에서 끝나버리는 거죠. 이런 식으로 끝나는 연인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 썸 타는 관계들이. 굉장히 안타깝지 않습니까? 얼마나 많이 놓쳤을까요? <laughs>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제 네이스님 에피소드 아시잖아요. <laughs> 저 뭐 어쨌든 어, 그러니까 이게 더 큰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지레짐작 때문에 이 간 보는 것 때문에 스스로 인연을 놓치는 이 원리를 깨닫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제가 이 얘기를 할 때 아 그렇네 그렇네 하면서 결국엔 남 이야기처럼 듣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의 이야기니까 어 이해되네 저러면 안 되겠다 하면서 자기가 그러고 있는 걸 돌아보지 않는다는 거죠. 이게 가장 큰 문제예요. 자기 돌아봐야 돼요. 자기가 지금 그러고 있는 건 아닌가. 근데 여러분들이 잘 모르니까 전문가인 저는 여러분들을 보고 이제 피드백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여기 중에서 이제 지레짐작을 하시는 걸 저한테 걸린 분들이 어, 네이스님, 우리 샤를도보님, 두 분은 아주 월등한, 아주 뛰어난 지레짐작 사고 능력을 갖고 계시고, 그리고 또 이제 어, 아 그렇죠. 예, 우리 유니클님을 빼면 안 되고, 우리 붐바스틱도 마찬가지고, 어, 우리 붐바스틱도 이제 엘리베이터에서 어떤 수강생이 칭찬을 했어요. 어휴, 어떤 어떤 게 되게 대단하신 것 같다. 그랬더니 쫄랑쫄랑 저한테 오더니 형, 저분이 왜 저한테 거짓말을 할까요? <laughs> 그 사람의 말을 지레짐작하더니 이제 막 얘기 안 보는 거죠. 그리고 그냥 이제 뭐 여기 있는 분들 다예요, 그죠? <laughs> 여기 있는 분들 사실 지레짐작하는 거 저한테 한 번씩 다 걸렸습니다. 네. 이제 안 돌아봐서 문제인 거예요. 안 돌아봐서. 안 돌아보고 남 탓만 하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잘못이 있고 내가 지레짐작해서 인연을 놓친 건 생각 안 하고, 내가 진심으로 만들었던, 만들려고 노력하지 않은 건 생각 안 하고, 이 사람이 나한테 진심이 아니었던 거야. 지금 이 행동을 봐. 이렇게 판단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 제 주위에 이제 어떤 여자 대표님이 있습니다. 이 여자 대표님이 이 돈도 되게 많고 뉴스에도 실린 분이라서 되게 잘 나가고 얼굴도 괜찮은 분인데 이분이 남자친구가 없어요. 그러면서 맨날 나한테 외롭다고 해가지고 내가 이제 물어봤지. 너는 왜 남자친구가 없냐? 왜 그냥 남자 너 주위에 이렇게 인기 많을 것 같은데 왜 안 사귀냐 했더니 어, 자, 자기 입으로 그래요. 인기 있다고. 근데 사귈 만한 남자가 없대요. 그래서 내가 왜 그러냐니까 다 나쁘대.
이 뭐 이렇게 어떤 남자가 다가왔는데 자기 돈 때문에 다가왔다는 거야. 그리고 또 어떤 남자는 자기한테 안 다가와서 또 인연이 될 수가 없대. 근데 뭐 말 한마디만 들으면 그럴싸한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 여자한테 다가가면 그 여자는 진심이 아니라 돈 때문에 다가왔다고 오해를 해요. 자기가 되게 부와 명예가 있으니까. 그리고 또 안 다가가면 또 안 다가오니까 진심이 아니라고 또 밀어내. 그러니까 다가가면은 진심이 아니라 돈이라고 오해하는 거고, 안 다가가면 안 다가오니까 인연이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누구를 만날 수 있는 거야. 그죠? 그래서 아직도 싱글이에요, 이 여자는. 어, 지금. 내가 만난 지 지금 일 년 됐는데 아직도 계속 싱글이야. 자, 어쨌든 자, 지리짐작을 안 하려면 아까 얘기했던 그 세 가지 외에 어, 한 가지를 더 추가드릴게요. 자, 지금 이 치과의사 서전형도 자기가 의사가 됐던 이유가 뭘까요? 이 형은 자기 입으로 스스로, 스스로 얘기를 했어요. 자기가 의사가 되면 많은 여자들한테 선택을 받을 수도 있고 인연의 기회가 많이 생길 것 같다. 소개팅 많이 들어오잖아, 의사 같은 거 하면. 그래서 자기는 치과 의사를 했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 여자분은 꿈 때문에 사업을 열심히 하는 것도 있긴 하지만 사실 열심히 돈을 많이 벌려고 좀 필요 이상으로 많이 하려고 하는 것도 다른 여자들과의 차별성을 갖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겠죠. 그러니까 결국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발, 이, 발전시키려고 했던 스펙이나 외모 같은 것들 다 왜 하는 거야? 선택받으려고. 다른 사람들보다 다른 동성의 인연보다 더 차별성 있는 매력을 가지려고 선택받으려고 한 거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외모가 뛰어나거나 스펙이 뛰어날수록 더 많은 인연의 기회가 생기니까. 그럼 그거 가지고 여러분들이 잘 만들어낸 기회예요. 다른 이성보다 더, 다른 동성보다 더 많은 기회를 창출할 수 있는 능력을 개발하신 거라고. 그러면 그렇게 다가온 여자를 보면, 야, 내가 다른 남자한테 다가가게 할 거 나한테 다가오게 만들었구나 하고 그 여자가 나의 능력이나 외모를 보고 다가왔다고 해도 그거를 이제 진심으로 바꾸게 하면 되는데, 나한테 다가오게 만들려고 했던 스펙하고 외모를 개발할 땐 언제고 막상 그거 보고 다가오면 이런 이러고 있다는 거지. 이게 무슨 모순적 사고냐는 거야. 자, 결국에는 이제 한 가지 더 가치관을 말씀드리자면, 흑심으로 나한테 나의 어떤 능력이나 외모를 보고 다가왔다고 해도 어, 그거를 다가온 걸 나쁘게 보지 말라는 거예요. 나한테 다가오게 만들려고 여러분들 그걸 개발했듯이 그것 때문에 다가온 거야. 다가왔으면 다른 사람들이 못 가진 기회를 가진 거야. 그때 진심으로 바꿀 줄만 알면 되는 거예요. 나를 좋아하게 만들어야지. 자, 그래서 처음 본 사람이 진심이 아닌 건 당연하기 때문에 예, 나를 어, 좋아한다 안 좋아한다 이런 간을 보기 전에 어, 여러분들은 나를 좋아하게 만들 필요가 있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내 어떤 몸매 때문에 다가오는 거야, 내 얼굴 때문에 다가오는 거야, 내 돈 때문에 다가오는 거야, 내 집안 때문에 다가오는 거야, 요런 생각을 아예 그냥 하지를 마요. 어? 만약에, 만약에 한다고 해도 오, 야, 이것 때문에 다가왔네, 얘 잘 됐네, 이제 조금만 더 조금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나한테 넘어오겠구만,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는 거죠.
그 예전에 했던 드라마인데 그 청담동 앨리스라는 그 드라마가 있었어요. 박시후하고 문근영 나오는 드라마인데 그 박시후가 이제 항상 많이 나오는 레퍼토리죠. 그 재벌집 아들로 나오는데 그때 어, 그 남자는 좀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자기의 재산 때문에 보고 오는 여자 말고 순수하게 남자의 재산이 아닌 순수하게 남자의 내면을 보는 여자를 만나고 싶다. 이런 가치관이 굉장히 강하게 있었어요. 그래서 마음에 드는 문근영이라는 여자가 나타나니까 자기가 재벌집 아들이라는 걸 숨깁니다. 그리고 나서 둘이 사랑에 빠지고 연인이 돼요. 결혼을 앞두고 있는데 어, 알고 보니까 문근영이 자기의 신분을 알고 다가온 걸 나중에 알게 돼요. 그럼 이때 이제 이 지리짐작하고 이런 흑심에 대해서 나쁘게 생각하는 사고방식을 갖고 있던 박시후는 어떻게 했을까요? 이러면서 이제 그 여자를 굉장히 홀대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이제 문근영은 더 웃긴 게 이 작가도 그런 사고방식이 있었나 봐. 혼자 눈치를 봐. 아니 그게 왜 나빠? 문근영이 그 남자의 재산을 본 것도 그 남자의 매력 중에 하나를 본 거야. 여자의 얼굴이 이쁜 거를 본 것도 우리도 그 여자의 매력을 하나 본 거예요. 그, 그 매력, 그 물론 그 마음이 다 흑심이긴 하지만 진심은 아니지만 그 흑심을 진심으로 바꾸려고 해야 진짜 진심의 관계가 탄생한다는 거죠. 처음부터 사랑에 빠질 수는 없으니까. 내가 의사라고 해서 어떤 여자가 나한테 뾰로롱하고 사랑에 빠져. 그럼 말이 안 되잖아. 응? 자, 어쨌든 이렇게 연애를 못하게 만드는 첫 번째 가치관이 지리짐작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